안녕하세요. 이지선 티비의 이지선입니다. 저는 콩비 콩쿠르 곡집 콩스타 그리고 매콩 콩쿠르 곡집으로 어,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과 함께 교육 세미나를 어, 수년 동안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네이버 콩비 카페를 운영하면서 또한 전국의 많은 선생님들과 어, 일선에 계신 선생님들의 어려운 점을 많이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볼 때 가장 우리 선생님들께서 고민스러운 부분이 콩쿠르를 준비를 하시면서 아이들에게 어, 어떠한 곡을 선곡을 해줘야 되는지에 대한 고민이 가장 컸다는 것을 저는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그러한 이유로 제가 이번에 이지선 티비 유튜브 채널 속에 또 작은 어, 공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그것은 이지선이 추천하는 베스트 콩쿠르 레퍼토리 매칭 가이드입니다. 이곳에서 어, 우리 선생님들께 음, 곡들을 소개해드리고 또한 그 곡에서 가장 핵심적인 키포인트를 제가 음, 좀 가르쳐드리고자 합니다. 어, 그냥 아이들은 그냥 곡을 선곡을 해서는 어, 아이들이 효과적인 콩쿠르를 준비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성향이 다르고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연주 효과가 있다는 이유만으로 연주 효과적인 곡만 준다면 첫 단추부터가 어, 잘못 끼워진 거죠. 티칭은 물론 중요한 것이고 그보다 더 우선적인 건 어, 곡에 대한 올바른 선곡, 매칭입니다. 매칭과 티칭이 같이 어우러졌을 때 우리 아이들은 보다 효과적인 콩쿠르를 과정을 준비를 할 수가 있고 또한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이지선 티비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어, 도움 주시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